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급매권 토지, 아, 농지가 나와가지고요. 영상 건 올려드리겠는데요. 예, 미양면 양지리에 위치한 예, 농림지역 답 네, 이천칠백육십일 평 예, 어, 농지 예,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안성 천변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어, 미양면 양지리는 어, 안성 그 공도읍과 그리고 미양 면사무소가 있는 그런 행정구역이 어, 공도읍에 인접하고 있고요. 어, 미양 면사무소가 있는 그런 예, 미양의 그래도 중심이 되는 그런 동네가 예, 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어, 거의 사각형에 가까운 예, 정사각형에 가까운 네모난 토지이고요. 이쪽에 예, 면이 음, 그러니까 그 이렇게 보시면 이 북서측 면이 예, 안성천하고 예, 예, 접하고 있습니다. 안성천하고 접하고 있는 예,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아주 사각형으로 예, 잘생긴 그런 아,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매매 일회가는 평당 이십육만 원의 평수를 곱하면은 네, 칠억 천칠백이고요. 칠억 천칠백이고 현재 그, 어, 이쪽 양지리 쪽, 뭐 정동리, 양지리 뭐 일대에 어, 용두리까지 해서 포함해서 보통 평당 농림지역 답 같은 경우는 네, 삼십만 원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정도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예, 보통 이 본토지 같은 경우는 어, 보수적으로 잡아도 평당 사만 원 정도 예, 싸게 나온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렴하게 나온 토지가 되겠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유심히 영상 예, 보시고요. 예, 여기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네, 성심껏 음, 어, 거래 내용 대해서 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지번이 궁금하신 분들은 예, 역시 문자 주시면은 예, 지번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어, 진행하겠습니다. 예, 미양면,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미양면, 예, 예, 위치가 여기고요. 예, 미양면 그, 아, 여기 안성천이 흐르고 있고요. 미양면 여기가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미양면 음, 양지리가 되겠습니다. 예, 본 토지는 네, 안성천변에 바로 위치하기 때문에 여기쯤 위치한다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본 양지리 전체의 모습인데요. 예, 이렇게 미양면 후평리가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공도에서 넘어오는 예, 도로가 있습니다. 예, 쭉 예, 도로 넘어오는 보시면은 예, 이쪽에 미양 면사무소가 있고요. 양지리의 북서측은 이렇게 이제 농경지로 예, 예, 경지 정리된 농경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중간 부분은 이렇게 이제 읍내 모습을 예, 띄고 있습니다. 면사무소 마을회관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최하단부 예, 남서측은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임야나 예, 예, 과수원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칠십 번 도로가 예, 마을의 하단부를 예, 지나가고 있고요. 본 토지는 바로 예, 안성천, 안성천과 접하고 있는 바로 이 부분에 있는 예, 토지가 예, 되겠습니다. 예, 아주 위치가 좋고요. 어, 농지 같은 경우는 천변에 위치하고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예, 좋은 조건으로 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좀 확대해 본 모습인데 안성천, 예, 여기 어, 지나가는 안성천과 닿는 부분에 예, 바로 예, 본토지 정확히 거의 사각형 모양으로 된 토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은 네, 잠깐 보시고 가겠습니다. 예, 안성시 미양면 양지리고요. 예, 구천백이십팔 점 삼 제곱미터. 예, 평으로 환산하면 예, 천, 이천칠백육십일 평, 이천칠백육십일 평 되고 있고요. 예. 어, 개별 공시가격 예, 삼만 삼천 원이고요. 예, 농림지역의 예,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가축사육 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 어, 성장관리권역이고요. 공장설립 승인지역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예, 본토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도로와 구거와 도로와 구거로 접하고 있는 삼면이, 예, 삼면이 예, 도로 구거로 접하고 있는 그러한 예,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토지 모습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로 부분, 예, 화살표 해놨는데요. 예, 도로 부분이 이렇게 예, 도로 부분이 잘 예, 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예, 다음 옆에서 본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도로가 이제 이렇게 끼고 있는 예, 이렇게 예, 사각형의 예, 모습입니다. 예, 도로와 이쪽 도로 부분, 이쪽 구거 부분을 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시세이하 급매건, 예, 급매건으로 나온 안성시 미양면 양지리 어, 농림지역 답 이천칠백육십일 평 예, 매매건 영상 진행해드렸고요. 예, 시세이하 급매입니다. 이십육만 원 정도 환산해보면 나오는 거고요. 안성천변에 바로 접해 있는 네모난 잘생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매매 일회가는 칠억 일천칠백이고요. 어, 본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본 영상 보시고요. 예, 이쪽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네, 토지 지번이라든지 매매 진행 방법, 그리고 뭐 절충이 가능한지 여부 등 기타 등등 내용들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